아, 형 그거 올렸다면서요.
뭐?
카트 이겼다고. <laughs>
아, 진 거를 니, 내가 이긴 걸 어떡해.
무슨 카트?
카트 한 판 이겼다고 올렸던데.
모바일?
아니요, 컴퓨터.
컴퓨터 카트 있었다고?
근데, 근데 진짜 못하더라.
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 제가 나머지 다 이겼잖아요.
아니, 지- 아니 진짜 네가 진짜 못하더라.
제가, 제가 몸싸움 하니까 그냥 차 날라가요, 성인이 형. <laughs>
이게 좀 더럽게 하더라 게임을.
아니, 원래
아, 왜
코,
카트는
동, 동이 좀
코너는 인코스로 돌아야 되는데 굳이 너가 아웃에서 in으로 들어오다가 나를 박아서 내가 꼴찌를 한다.
일부러 의도한다니까요, 그렇게?
참 이거 그거는 좀 좀
성인이 형이 좀 못 따라오길래 그래서, 그래서 계속 이기다가 그냥 한 번 탁 걸려가지고 어차피 저는 지름길 안 타니까 그냥 형 들어가세요. <laughs> 들어가세요.
오늘 또 어, 결판을 내야지.
네. 결판 내요?
어, 오늘 있잖아 뭐.
네, 결판 내야죠. 금방 돌아왔습니다.
제가 온다 했죠.
자, 네.
자, 오늘 뭐 할 거냐? 아유, 또 동현이가 크레이지 아케이드를 저한테 그 도전장을 내밀어가지고 Let's go.
휴, 화이팅 화이팅! 나, 나 어딨지? 어, 잠깐만, 나, 나 어딨어?
오야, 물풍선 왜 이래?
우와! 어, 아이템 쓰시면 안 돼요, 아이템. <laughs> 잠깐만.
<laughs>
저 여러분 아이템 쓰시면 안 돼요. 나, 나 어딨어?
저 죄송한데 저 같은 팀이 아, 아, 아 저기요.
<laughs>
<laughs> 아, 아, 믿었는데.
아!
<laughs>
아! 아니.
아, 뭐? 아.
와. 아니, 왜 이렇게 잘해?
쟤 왜 고인물들이 많은 <laughs>
아니, 아니, 다, 다 너무 잘해.
오케이. 아, 진짜 안, 안 봐줘요.
아, 아!
어, 어.
어, 이게 이름, 어, 뭐야?
어떻게 해요, 이거?
아! 어, 왜 이렇게 잘해? 오케이, 오케이. 어, 뭐야? 졌어?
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
아, 저기, 골든이스 여러분들 아이템 쓰시면 안 돼요.
아이템을 자꾸 쓰시네.
아니, 골든이스 여러분들 저희 아이템 없, 아이템 반칙이에요, 반칙.
현질하게 만드네.
아니, 아니. 아,
좀만 기다려줘요. 어, 공짜.
저 아까 구매, 구매했어요.
아, 아. 언제 샀대? 그럼 저희가 이긴 걸로 어떻게 안 되나요? 네, 어, 야, 야, 어, 이렇게 가자.
김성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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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 저기.
이분, 이분들 잘해. 어, 이분들 믿, 믿고 그 잠시만 여기 레벨이 왜 이래요?
아, 어, 뭐야? 레벨이 왜 백팔십이에요?
자,
아, 저분을
<laughs> 오케이.
<laughs> 찐성인 잡는다.
잡아, 잡아봐.
어, 아이템 쓰시면 안 돼요.
집중한다.
바늘.
<laughs>
바늘 반칙이 반칙. 바늘이 몇 개신 거야? 오케이! 나이스!
오케이.
오케이! 김성인 잡았어. 아, 잠깐만.
뭐, 누 어떻게 팀인 거야?
그러니까 노란색이랑 주황색 <laughs> 혼자예요.
그러면? 어, 혼자신데요? 괜찮으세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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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. 어, 제발 살려줘.
오오오오. 나이스!
이렇게지.
오! 어, 뭐야?
아, 레드, 아, 레드 풀지 마.
아, 아니, 아니, 아, 잠깐만.
마시고. 오케이.
아, 이러면 저희 불리해요.
나 혼자야.
아, 저도 혼자예요.
<laughs> 말, 말 없어졌어.
어?
뭐?
<laughs> 아, 이게 팀이 많아서, 어, 뭐야? 아닌데?
껴야 한다는 느낌이.
어, 이거 주는 거였어요?
어! 끼는 껴야만. 욕 안, 아, 욕 안 했어요. 만 할 것, 할 것, 것 같은 느낌. 써니라고 해서 그런가? 들어오라고 한 판 더. 이거 할 수 있다! 이거 할 수 있다!
어!
이거 할 수 있다! 이거 할 수 있다. 아, 근데 뭔가 되게 귀엽다.
아!
이렇게 다 같이 봐, 사-, 상상해봐. 골드니스들이 컴퓨터 켜놓고 크하 하고 있는 게 <laughs> 너무 귀엽다.
아!
아, 저 한 번만 살려줘요. 아이고, 고마워요.
저 한 번만, 한 번만! 아! 됐어, 됐어! 오케이, 아!
아, 오케이. 아, 나, 나, 아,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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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지금, 나 내가,
오케이! 아! 오케이! 아! <laughs> 다 죽어. 오케이.
아,
오케이! 아, 이거 골드니스가 잘해서 이겼다.
아,
아. 스타트!
화이팅! 자, 모스야 가자. 나 어디냐 근데? 아, 잠깐만. 아, 리치뱅뱅.
한 번만, 한 번만. 한 번만요.
어, 고마워요.
아.
아, 징거버거 못 먹었어.
아, 골드니스 여러분들 진짜 잘한다.
아, 징거버거 못 먹었어. 아니야, 야, 켄터키 한 번만 더 할래?
켄터키 한 번 더.
이번엔 징거버거 말고 치킨 텐더 한번 먹어보자. 자,
아!
좋았어, 좋았어.
아!
제발 치킨 텐더 제발.
자, 치킨 텐더 먹으러 가요.
자, 텐더 먹읍시다. 텐더. 자, 이거 자, 이거 못 먹으면 이거 에그타르트 먹어야 돼요, 이거.
케이에프씨 비스켓 먹으러 가죠. 비스켓. 아, 비스켓 맛있겠다. 아, 아 비스켓 맛있겠다. 냠냠.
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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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기다리고 있어.
아! 와, 방금 놀린 거 아니야. 야, 아니요.
자, 멤버 교체.
상윤사랑 리치, 당신은 최선을 다했어요. 제가 나중에 만나면 치킨 텐더 하나 사줄게.
아니 근데 너희가 잘못한 게 있어.
왜요?
너희가 그 케이에프씨 문을 안 열었어.
문?
너희가 케이에프씨 문도 안 열고 지금 케이에프씨 맵을 한 거잖아. 그 아이템 다 깨고 문 열고 그 들어갔었어야지.
문 열면 뭐 있어요? 그 들어가면 뭐 줘요?
어, 치킨 줘.
치킨 준다고요?
그냥 해본 소리야. 진행해.
치킨을 준다고요? 아, 번호를.
알았어. 꼴뚜, 어, 꼴뚜기 들어왔다. 꼴뚜기.
꼴뚜기 어디 꼴뚜기?
<laughs> 꼴뚜니스 들어왔다.
꼴등니,
꼴뚜니스.
야,
꼴등니스. 아, 어, 뭐야?
야, 또 센스 센스. 아,
오케이. 드디어 아이템 하나 먹었어.
아, 아, 잠, 잠, 잠. 아니, 아, 아, 아.
바, 바늘 써야죠.
어, 나 바늘 왔었어. 어. 근데 내 생각엔 동현이 누나의 저분 누나 맞으신 것 같아. 나이대가 딱 보니까 크아 소시적에 엄청 하셨던 분이야.
아, 나 죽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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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아!
자, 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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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우와! 동현 한 명 죽이셨어.
와, 어, 뭐야?
야, 드라우.
아,
와.
열어줘. 열어, 아, 아이템!
아예 막음. <laughs> 똑똑 똑똑 문 열었어요.
그래, 팀워크. 문 열려요?
아니 아니. 문 두 줄.
아! 아, 누나!
어, 잠깐.
아, 누나, 누나가 저 죽었.
나 바늘이지롱. 다들 면허증, 면허 있으시죠? 전 없어요. Let's go.
레스고가 뭡니다. 레, 아, 레.
이겼어.
아, 자꾸 입구 막아. 어, 이겼어!
오! 이겼어!
아, 졌어!
이겼어! 이겼어!
아!
오케이! 제가 이겨드릴게요.
진짱 봉방.
자 갑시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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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이다.
우와!
오, 돈 좀만 더 모았으면 그 주찬이 뮤지컬 보러 갈 수 있었는데.
우와!
아, 아쉽네.
아,
어, 자몽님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?
아.
켜졌나요?
아, 솔직히 오늘 진짜 징거버거 한번 먹어야 돼.
아, 오케이. 징거버거 먹자.
그놈의 징거 먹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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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들어가려고 했는데.
나이스! 오케이! 아, 아 뭐야?
아, 아.
오케이.
치킨 먹어봐요.
오!
우와!
야!
우와!
와, 대박인데?
아이.
저희 협동을 해야 돼요. 저희가 길목을 막아줘야 돼요. 어, 저, 저를 막으시면 안 되는데.
아, 시간차.
저를 막으셨네. <laughs>
아, 자,
자, 징거버거 내기.
지, 어, 어?
송 지존킬.
예, 지호 뭐야, 지종킬.
와, 지존킬님 들어왔어. 형 카, 카트 닉네임 지존킬님 들어왔어요.
이야, 이야, 지종킬.
지존킬님. 야, 지존킬님.
이야,
야.
내 분신이 들어왔네. 역시 우리 승민이들 지종킬. 역시 지종킬은 승리한다. 지종킬. 다 먹어버리는 거야.
아, 나 느려.
거북이를 안 먹었지. 어? 아, 예! 역시 우리 승민이들.
아, 진짜 미치겠네.
이게 그 닉네임에 어?
어, 나가졌어.
가봅시다. 아, 잠깐만. 나 뭐하니?
아, 받을 수가 없기.
아, 왜 바늘 써야지? 어? <laughs> 바늘 안 써졌는데? 아, 바늘 써줬으면 이겼는데. 아.
아, 그- 아, 우리, 아, 너네 둘이서 한 거야?
네.
이제 진짜 리얼 막판.
일 대일.
누가 이겼어?
제가 이겼어요.
돈이가 이겼어.
아, 그래?
네.
다음에 또 봅시다. 안녕.
고맙습니다, 여러분.
오늘 징거버거 땄다.
아, 진 거 먹어. 아. 아.